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치기 영카 영영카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를 가장 먼저 확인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 있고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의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벤츠 S클래스의 축소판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비슷한 형태를 갖고 있는 E클래스 차량 갖고 왔습니다. E300 4matic 4륜구동으로 가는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갖고 있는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인데요. 외관 자체가 아방가르드랑 틀리고 삼각별도 솟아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S클래스랑 비슷한 느낌을 주는 고급진 느낌을 받는 차량인데요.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요. 1인 신조예요. 스펙도 되게 완벽한 차량입니다. 18년도 3월에 등록된 18년 형식의 키로수가 27,000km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차량이고요. 무판 무칠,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 휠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 타이어도 2만 킬로대 차주분께서 다 바꿔놓으셔서 걱정 안 하시고 주행만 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이고요. E300 차량이기 때문에 2000cc 터보 엔진으로 가는 가솔린 엔진을 갖고 있고요. 4matic이 들어가 있어서 4륜 구동입니다. 4바퀴 굴림으로 가기 때문에 가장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에요. 외관 색상은 인기 좋은 흰 색상이고요. 실내 보시면 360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서 주차하시거나 좁은 골목길에서도 편하시고요. 그리고 와이드 콕핏, 전자식 계기판과 모니터가 일체형으로 이어져 있어서 차량이 훨씬 더 실내도 이쁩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면요, S클래스 같이 크롬으로 되어 있는 가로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삼각별도 위에 솟아있기 때문에 S클래스의 축소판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multi-beam LED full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 이쁘죠. 이렇게 파란 부분도 들어가 있어서 램프 자체만으로도 되게 이쁩니다. 비상 깜빡이를 켰을 때는 이런 식으로 점멸이 되고요. 휠 같은 경우는 18인치 익스클루시브 전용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내짝도 상태가 매우 좋아요. 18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측면도 보시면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차량 실제로 보면 더 깔이 나와요. 상단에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후면에는 E300 벤츠 마크 4matic 4륜구동을 나타내는 그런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범퍼 같은 경우는 듀얼 머플러가 자리를 잡아서 짜세가 좋죠. 리어 램프 같은 경우도 이렇게 LED로 들어가 있는데 은하수를 박아 놓은 것처럼 되게 이쁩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트렁크 공간은 적당한 크기를 자랑을 하는데 만약에 좁다 그러면은 하단부에 있는 레버를 잡아 당기십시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폴딩이 돼서 더 넓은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측면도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뒷자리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는 고급진 느낌을 주는 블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갑니다. 아방가르드 시트랑 많이 달라요. 이런 스티치도 있고 나파 가죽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질감도 좋고 고급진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Real wood trim도 들어가 있어서 고급진 느낌을 주고요. 열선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 공간은 성인 남성이 타기에 괜찮은 공간이고요. 뒤에는 거의 사람을 안 태우셨어요. 시트가 정말 깨끗합니다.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1열 모습인데요. Ambient light도 정말 이쁘죠. 시트도 정말 깨끗하고요. 조수석 도어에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통풍 들어가 있죠. 운전좌석 모습도 보여드릴 건데요. 열선, 통풍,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버튼이 뭐냐? 이 버튼을 누르고 전동 시트를 이렇게 만져주시면 조수석에 있는 전동 시트가 적용이 돼요. 이런 식으로 시트 조절이 되고요. 통풍 시트도 이렇게 작동이 되죠. 열선 시트도 작동이 되고요. 후측방 경보장치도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1열, 2열 원터치로 내리고 올리는 풀 오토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장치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 조절하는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전면 창에는 이런 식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나옵니다. 전자식 계기판과 모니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와이드 콕핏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27,501km입니다. 이렇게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 핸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limit이랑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왼쪽에 보시면 모니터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 터치패드로 이런 식으로 작동이 가능하죠. 여러 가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디자인 들어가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기판 설정도 가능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터치패드로는 이런 식으로 모니터도 설정이 가능해요. 운전하시면서 참 편하겠죠. 그리고 벤츠 차량이 오토 홀드 설정하는 게 되게 편해요. 드라이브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꾹 밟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홀드 버튼이 떠요. 그러면 차량이 고정이 됩니다. 정차하실 때 브레이크만 꾹 밟아주시면 홀드 버튼이 이렇게 떠서 오토 홀드가 걸리고요. 이 상태에서 엑셀만 밟아주시면 차가 또 바로 가요. 홀드 걸기가 쉬워요. 상단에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요. SOS 버튼이 있어서 위급 상황 또는 긴급 상황 때 자기 위치를 송달해주고 긴급 통화도 가능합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모니터 보시면 여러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을 해주고요. 라이트 설정, ambient light도 64가지의 색상으로 조절이 가능한데 multi color라고 해서 듀얼로 나옵니다. 위에는 파란색, 하단에는 보라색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기분에 따라서 색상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를 넣으면 이렇게 360도 around view가 나오고요. 좌측, 우측, 후방, 전면까지 골고루 보여주고요. 공조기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단축 버튼들 들어가 있죠. 비상 깜빡이, 볼륨 버튼, 이 버튼을 통해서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다이얼, 이게 어떻게 보면 마우스 같은 기능이에요. 이게 터치패드도 되고 모니터를 쉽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auto stop, around view 활성화, 전방 센서 버튼, 주행 모드 설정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로 주행 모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양문형 콘솔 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 1인 신조, 18년도 3월에 등록된 18년 형식의 주행거리 27,000km 밖에 안 된 무판 무칠 완벽한 차량 갖고 왔어요. 휠에도 기스 없습니다. 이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으니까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난 게 아니라 외관이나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찍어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